추운 날씨에 관절이 더 아프고 불편해지시는 분들 많으시죠? 날씨가 추워지면 관절 통증이 심해지고 움직임도 더 힘들어지는데요. 오늘은 관절 통증을 완화하고 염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음식을 꾸준히 챙겨 드시면서 관절 건강을 지켜보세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건강 정보를 함께 나눠보세요. 추운 날씨에 관절 건강에 좋은 첫 번째 음식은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은 오래전부터 소화와 염증 완화에 좋다고 알려져 왔는데요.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염증을 줄이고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섭취 방법은 생강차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생강차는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기 때문에 추운 날씨에 특히 좋습니다. 생강을 얇게 썰어 물에 끓여낸 후 꿀이나 레몬을 더해 마시면 됩니다. 아침에 따뜻하게 한 잔씩 드시면 관절뿐만 아니라 면역력도 높아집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음식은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연어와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오메가-3는 염증을 줄이는 강력한 성분으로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섭취 방법은 일주일에 2에서 3회 정도 생선을 구워서 먹거나 국물 요리로 드시면 좋습니다. 고등어나 꽁치를 구울 때 기름을 적게 사용해 깔끔하게 드시거나 무와 함께 조림으로 먹으면 관절 건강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관절 건강을 위해 추천드리는 세 번째 음식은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유는 항염 효과가 있는 올레오칸탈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관절 건강에 유익한 단일 불포화지방산이 많아 특히 관절염 예방에 좋습니다. 섭취 방법: 샐러드 드레싱이나 채소 볶음 등으로 매일 한 스푼씩 드시면 좋습니다. 올리브유는 가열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면 영양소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음식은 마늘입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항염 성분으로 관절염 예방과 염증 완화에 탁월합니다. 또한 마늘은 면역력을 높여 관절 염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섭취 방법은 생으로 드시기 어렵다면 요리에 활용해 주세요. 마늘은 구워 먹거나 국이나 찌개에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매일 2에서 3쪽 정도 드시면 관절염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관절 연골이 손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설포라판은 관절의 염증을 줄여주고 관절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섭취 방법은 살짝 데쳐서 샐러드에 넣거나 가볍게 찐 브로콜리를 드시면 좋습니다. 끓는 물에 1분 정도 데쳐서 먹으면 영양소가 잘 보존됩니다. 매일 식단에 조금씩 포함하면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음식은 귤과 오렌지입니다.
귤과 오렌지에는 비타민C가 풍부한데요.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 관절의 유연성을 높이고 손상된 연골을 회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섭취 방법은 매일 아침 귤이나 오렌지 반 개씩 드시면 좋습니다. 샐러드나 스무디로 만들어 먹어도 좋고 따뜻한 차와 함께 드시면 비타민C 흡수가 높아집니다. 일곱 번째 음식은 두부입니다. 두부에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뼈와 관절 결합 조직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특히 두부의 칼슘은 뼈 건강과 관절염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섭취 방법은 두부는 국이나 찌개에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된장찌개에 넣어 드시면 관절 건강에 좋고 혈액순환에도 효과가 있어 추운 날씨에 특히 좋습니다. 여덟 번째로 추천드리는 음식은 녹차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항산화제, 특히 폴리페놀 성분은 관절의 염증을 줄이고 연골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섭취 방법은 하루에 1-2잔 정도 따뜻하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꿀을 첨가해 아침이나 저녁에 따뜻하게 드시면 체내 염증 반응을 줄이는 데 더욱 도움이 됩니다. 아홉 번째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아몬드와 호두 등 견과류에는 오메가-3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관절의 유연성을 높이고 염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섭취 방법은 하루 한 줌 정도 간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고 샐러드에 곁들여 드셔도 좋습니다. 지나치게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아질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켜주세요. 지금까지 관절 통증 완화와 염증 예방에 좋은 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추운 겨울철 이렇게 건강에 좋은 음식을 꾸준히 챙겨 드시면서 관절을 보호하고 통증 없는 생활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주변 분들과 건강한 정보를 함께 나눠보세요.